열공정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어제에 이어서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, 특히 서브 채널에는 아 그렇구나 해서 열심히 공부한 종목들이 흐름이 아주 강한 친구들이 있어 살펴보려고 합니다. 항상 명심하셔야 될 거는 서브 채널이 있는데 어떤 종목이 뛴다 올라간다, 뭐 어떤 종목이 올라갑니다, 뭐 이런 거 아니에요. 우리 리딩방이 아니고 열심히 같이 공부하고, 주식이라는 게 함부로 그 누가 이 종목은 앞으로 올라갑니다, 이 종목은 떨어집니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. 막상 올라가니까 올라가는 거고, 어, 떨어지게 되면 자리를 깨게 되면 당연히 손절이 맞습니다. 주식은 철저한 리스크 관리를 통해서 내가 어느 자리를 깨면 손절할 건지, 또 그 손절 금액이 어, 나 전체 계좌에 얼마나 큰 영향을 줄 건지 이런 걸 알고 그거에 맞는 대응을 하고, 어, 정확하게 자금 관리를 통해서 대응해 주는 거죠. 어, 막상 올라갔을 때 다 이미 올라간 건 누가 몰라요. 올라갔는데, 그죠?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어디서 진입할지 알아야 되는 그런 공부를 하는 거죠. 음, 항상 이 아그렇구나 서브 채널 열심히 공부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보시기 바라고. 음, 몇 가지 종목 공부들이 있는데 사실 웹캐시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갔거든요. 음, 상한가를 갔는데 예전에 웹캐시가 이 그 관심 종목에 있었어요. 관심 종목에 있다가 어, 최근에 이제 그 좀 빼, 빼놨다가 이제 근간에 좀 이제 넣어놨었거든요. 넣어놨었는데 어, 전체적으로 웹캐시 같은 경우 이제 흐름을 보면 아주 예전에 음, 좋은 흐름을 한번 가져간 적이 있어요. 이때가 어, 사월 사일이거든요. 굉장히 크게 급등했었는데 제 웹캐시를 이때부터 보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정치 테마주라 사실은 지금 시장에서 좀 안타깝긴 한데 뭐 반도체라든가 자동차, 에이아이 뭐 이런 쪽이 좋으면 좋겠는데 실질적으로 약간은 변질된 면이 있어가지고 어, 정치 테마주만이 좀 강한 이런 시장입니다. 예, 가만히 보면 웹캐시나 이제 계룡건설 전부 다 정치 테마주죠. 그래서 정치 테마주를 하실 때는 안 하시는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고, 꼭 하실 분들은 작은 금액 가지고 하셔야지, 어, 이게 변동폭이 엄청 세요. 막 하루아침에 또 하락하기도 하고 막 급락하기도 하니까. 그런데 우리가 매수할 만한 중요한 자리들은 있더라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웹캐시를 보면 처음 예전에 많이 급등한 자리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육십 일선 기준으로, 음, 다중바닥을 그리고 있어요. 특히 원바닥, 투바닥, 쓰리바닥. 그래서 저도 이제 아그로콘에서 공부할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해드리는데, 이 친구가 만약에 장 초반에 아침에, 어, 거래량이 붙는다거나 거래대금이 붙으면 앞전에 뛴 이력이 있는 친구가 다중바닥을 그리고 올라가거나 또는 이십 일선을 지켜준 친구, 육십 일선을 지켜준 친구. 예를 들면 어떤 자리에서 주식이 뛰더라도 이렇게 오 일선이 있고 십 일선이 있고 이십 일선이 있고 육십 일선이 있잖아요. 여기서 뛰는 친구들보다는 이 십 일선이나 이십 일선, 육십 일선 뛰는 친구들이 훨씬 좋은 거예요. 리스크 점수가 낮죠. 여긴 리스크가 굉장히 높은 거고 리스크가 낮은 건데, 예를 들면 어, 이제 엠디바이스 떴으니까 신규로 <laughs> 들어갈 자리는 없어요. 어제 영상에서 알려드렸듯이 어, 제가 엠디바이스를 제가 매수했으면 하는 자리 제가 실제로 매수를 했고 보는 자리가 여기였었거든요. 여기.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 때 쫓아가지 말고 지금도 쫓아갈 자리가 없죠. 여기가 아니라 바로 중요하게 봐야 될 여기죠. 십일선 자리. 그러니까 일단 쭉 올라가가지고 오늘까지도 아까 고점이 십삼 퍼센트 찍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한 자리에서 벌써 이십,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온 거죠. 이게 좋은 자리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웹캐시를 보면 웹캐시가 또 오일선에 날아갈 때 매수하려고 하지 말고 삼 번 차트 잘 아시죠? 이렇게 이십일선이 있으면 처음에 깼을 때 삼 번 차트의 시작이고 뺑글 돌아가서 거래에 붙으면 이게 삼 번 차트 완성이 되는 길인데 아까 웹캐시를 보니까 육십일선을 깨지 않은 선상에서 거래량이 붙었고 삼 번 차트 완성이 되니까 매수 타이밍이죠. 어, 그죠? 실제로 매수를 했고 물론 상한가까지 못 먹었어요. 어쨌거나 좋은 흐름과 상한가를 갔습니다. 이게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하고 노력하면 내가 어느 종목을 어느 제 살지 알아요. 그럼 하루에도 좋은 수익이 나죠. 자, 이는 이 계룡건설도 마찬가지인데 계룡건설도 사실은 이제 정치 테마주다 보니까 다양한 이슈로 해서 급락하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거든요. 그런 걸 미리 맞추려고 하지만, 야, 계룡건설은 정치 테마주니까 무조건 올라갈 거야. 그러니까 무조건 올라갈 거면 집 팔아서 사야지. <laughs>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어디서 진입해가지고 어디를 깨면 난 손절할 거야. 이거 결정한 다음에 그 손절 금액이 내가 투자하는 자본금에 큰 피해를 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신용미수 쓰지 말란 얘기인 거예요. 현금으로만 하고 현금도 잘라서 사야죠. 그런데 <clears throat> 계룡건설 얼마 전부터 크게 급등한 다음에 조정이 들어왔는데 우리가 보통 이십일선 안 깨는 자리를 제가 제일 이쁘게 보거든요. 여기만 안 깨면 돼. 정확히 안 깨고 있잖아요, 지금. 그죠? 며칠 전부터 안 깼냐? 하루 이틀 삼 일 전부터 안 깨요. 그러면 오늘 같은 날도 보시면 웹캐시가 정치 테마주죠. 같이 상한가를 갔으니 같은 계열에 있다라는 거예요. 이, 이 종목 우리가 매일 공부한 종목들이에요. 실제로 아그로코나도 개인적으로 열심히 공부를 하는데 이 공부한 종목들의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. 지금 뭐 보만퓨얼셀, 뭐 신성이 이제 다 어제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이거든요. 보시게 되면 오늘의 이십 선 깨지 않는 자리 선상에서 매수 날라갔잖아요. 지금 고점 기준으로 이 친구가 십사 퍼센트 갖고 십육 퍼센트 갔거든요. 제가 이제 이 친구를 안 팔고 있긴 한데 이제 음, 팔겠죠. 어쨌거나 그래서 이거 깨면 팔 건데 어쨌건 지금 들어가기 또 높잖아요. 그죠? 이제 이미 십이 퍼센트 십육 퍼센트를 뛰고 있는데 이거 쫓아가서 뇌동매매할 수는 없죠. 그런데 그 전에 이미 충분히 살 자리를 많이 줬다는 거예요. 이 계룡건설도 그렇고 엠디바이스도 그렇고 웹캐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이런 자리들을 미리 오늘 쫓아 올라갈 때 쫓아가면서 하지 말고 아침이라든가 장 초반에 준비하고 있다가 내가 이 주식을 어디서 들어갈지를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. 음, 항상 서브 채널 같이 열심히 공부하시면 좋고요. 아그로코나 검색하시면 항상 이렇게 이제 에이에이치라고 있어요. 이렇게 아그로코나 검색하시면 이게 제 개인 서브 채널인데 열심히 이제 공부해요. 쇼츠도 좀 올려놨어요. 오늘 그래서 원전주가 왜 주춤하나 했더니 본계약 하루 앞두고 초코보니 여기다 중지시켰어요. 이런 것도 있고 재생 목록 보시면 매일매일 하루하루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있어요. 전부 다 어, 열공티비 그 커뮤니티 게시판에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같이 한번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정말 남은 시간도 성공 투자 좋은 투자 하시고요. 주식은 떨어지고 올라가는 걸 맞추는 게 아니에요. 절대로 맞추는 게 아니라 내가 어디서 진입해서 어디를 깨면 손절할 거고 그 손절 금액이 절대적으로 전체 계좌에 큰 피해와 영향을 안 주면 됩니다. 정말 좋은 하루 좋은 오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.